1189 누누기도회 235번째 룻기 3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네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 친족이 아니냐. 보라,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하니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단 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 됨이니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새벽까지 그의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이 서로 알아보기 어려울 때에 일어났으니 보아스가 말하기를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야 할 것이라 하였습니다.
보아스가 이르되 네 겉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펴서 잡으라 하매 그것을 펴서 잡으니 보리를 6번 되어 룻에게 쥐어주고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룻이 시어머니에게 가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 하니 룻이 그 사람이 자기에게 행한 것을 다 알리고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6번 대어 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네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하니라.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룻기 3장 시 나오미의 말대로 함께 읽겠습니다. 깨끗하게 몸단장하고 보아스의 타작 마당으로 가라. 그가 어디서 자는지 알아보고 그의 발치개에 누워라. 룻은 보아스의 발치개에 숨죽이고 누워있네. 새벽에 잠이 깬 보아스가 무슨 일이냐고 하네. 제발 저를 받아주세요. 룻의 간청에 보아스가 약속하네. 새벽 일찍 돌아가게 그대의 집안을 내가 책임지겠네. 빈손으로 돌아가면 안 된다고 보아스가 보리를 챙겨주네. 룻이 나오미에게 모두 말하자 그녀는 절로 입이 벌어지네. 보아스네 농장의 보리 추수, 밀 추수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 룻의 이삭 줍기도 끝이 났습니다. 이제 추수를 한 보아스의 농장에서는 타작을 마치고 파티가 열리는 날 밤이었습니다. 룻은 시어머니의 제안에 따라 타작마당에 준비된 보아스의 침실을 찾아가 적극적인 프로포즈를 합니다. 룻의 프로포즈가 조금은 지나쳤다 싶지만은 보아스는 이 문제를 감정적으로 처리하지 않았습니다. 프로포즈를 해온 룻을 부끄럽게 하지도 않았습니다. 보아스는 날이 밝으면 자기가 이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할 것이다 라고 룻에게 잘 설명을 해줍니다. 어려운 일을 룻이 당하지 않도록 자칫 이 일은 룻이 봉변을 당할 수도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룻은 보아스의 배려로 그날 밤 아무 일 없이 그곳에서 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른 새벽 다른 사람이 얼굴을 알아볼 수 없는 어두컴컴할 때에 타작마당에서 룻은 빠져나와 성문이 열리는 첫 시간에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날 밤 아무 일도 없었던 룻과 보아스, 타작마당 침실에서 하룻밤을 보낸 그 사실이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지면 두 사람에게 큰 어려움이 닥쳐질 수 있죠. 음행을 행했다라는 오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은밀하게 보아스는 룻을 돌려보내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 어려운 집안에 그 젊은 처자에 대한 일을 보아스는 잘 처신을 하려고 지혜를 짜고 있었습니다. 선한 일에도 언제나 난관과 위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상당히 예민하고 복잡한 문제가 남아있는 것이죠. 이제 룻은 이른 새벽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룻에게 보아스는 겉옷을 펴라, 그리고 보리를 6번 대어서 룻에게 지어줍니다. 확답 없이 집에 돌아온 룻, 그에게 시어머니에게 갈 때 부끄럽지 않도록 선물을 보낸 것이겠지요. 룻이 이제 겉옷에 이 보리를 잔뜩 싸들고 집에 들어옵니다. 시어머니는 궁금하겠죠. 지난 간밤에 아마 한 잠도 못 잤을 것입니다. 룻에게 나오미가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라고 물어보죠. 간밤에 있었던 그 일들을 자초지종 보아스의 그 부인이 되었을까 궁금했었을 것입니다. 이야기를 다 들은 나오미는 딸아 이제 기다리면 보아스가 일을 잘 처신할 것이니까 우리는 그 보아스의 처분을 기다릴 뿐이다. 이렇게 이 3장에 나오는 룻기서의 이야기.
나오미와 룻이 앞으로의 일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이 있죠. 그 일에 대하여 이제 본인들이 행할 일들을 하고 잠잠히 기다리는 모습. 바로 우리의 삶에도 우리의 문제들, 막막한 일, 힘든 일, 어려운 일 또한 꼭 하고 싶은 일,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하고 기다리면 반드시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선한 일에 좋은 열매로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이 룻기서의 말씀, 오늘도 우리가 신앙생활에 우리의 어려운 문제나 우리 앞에 난관들을 그 어려움 속에 좌절하지 말고 믿음으로 행하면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신 것을 우리에게도 말씀하심을 믿고 오늘도 우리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행할 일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좋은 열매를, 좋은 응답을 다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룻기 3장 나오미가 남편 없는, 우리 함께 부릅니다. 나오미가 남편 없는 룻에게 일러주네. 깨끗하게 단장하고 보아스를 찾아가 그의 발치 누워서 이불 덮고 있더라. 보아스의 발치에서 이불 덮고 누운 룻, 보아스가 발견하고 웬일이냐 물으니 저를 받아주소서 가문있게 하여라. 젊은 자도 많으련만 내게 부탁하는 너 주 하나님 복을 주사 형통하게 하시니 내가 책임지리라. 얼른 가서 하여 줘라. 나오미는 보아스가 가문의 기업물을 자가 되고 또 룻의 남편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오미는 며느리 룻에게 할 일을 알려줍니다. 보리 수확기가 되어서 이제 주인은 탈곡한 곡물이 있는 타작마당에서 잠을 잡니다. 그때 룻이 보아스의 발치개에 눕도록 하였습니다. 새벽에 이 사실을 안 보아스는 먼저 해야 할 일들을 해결하겠다고 룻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보아스는 룻을 아내로 맞아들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선한 일에 지혜롭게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행하면 하나님 반드시 좋은 결과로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막막한 일, 어려운 일에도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믿음으로 행하셔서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룻기서를 통하여 막막한 나오미와 룻의 삶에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며 행하는 이 일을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본삼아 봅니다. 나오미는 며느리 룻에게 할 일을 알려줍니다. 룻은 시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순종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보리 수확기의 주인은 그 곡물이 있는 타작마당에서 잠을 자는 그때 룻이 보아스의 발치개 이불을 덮어 눕도록 하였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사랑으로 나오미와 룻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감사했습니다.
보아스는 자신이 해야 될 일들을 잘 해결하겠다고 약속을 하고 나중에 이후에 보아스는 룻을 아내로 맞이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가정 하나님의 큰 일을 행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오미의 말대로 룻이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주님으로 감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여호와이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감사드립니다.
룻은 시어머니의 제안에 따라 타작마당의 주인의 보아스의 침실을 찾아가 적극적으로 해줍니다. 하나님, 우리가 생각할 때 감정을 절제하지 선한 일에 언제나 그 일을 잘 처리하는 이 일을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기고 하나님의 행하실 일을 기대하고 날마다 믿음으로 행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여 하시고 여호와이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아버지 걱정 많을 수 있도록 함께하시고 하나님 함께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돌아오는 하나님의 역사에 24단계 마지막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모두가 함께하시는 여호와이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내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어 나아가기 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시도록 주님 받아주시며.